아, 너무 아침이라서 목도 잠기고 힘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미리 안녕하세요, 앤팀입니다.
미리 안녕하세요, 앤팀입니다.
와우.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나요?
안녕하세요.
르네도 안 먹었는데.
그러니까
르네도 먹어야 돼요.
메뉴 추천.
어, 근데 그거 받, 받지 않았어요?
그 어떤 케이크, 케이크 같은 거. 케이크. 뭐?
밥 저도 안 먹잖아요, 여러분.
밥을 줘야지.
그러네, 아침에 케이크는 좀 그렇다.
그냥 아침.
아침에 딱 그 정도가 좋은데. 보통 아침에 뭐 먹어요, 여러분?
아, 그래서 뭘 먹냐고요? 밥? 흰쌀밥? 쌀? 아, 쌀밥.
메뉴 추천.
뭐 먹고 싶?
메뉴?
김밥.
김밥, 고구마
김밥?
어.
베이글.
고구마 베이글?
고구마 베이글.
그거 밥이 아니잖아요.
아, 그러네. 음, 아, 어,
된장찌개.
아침이니까 좀.
따뜻한 거.
미역국.
찜닭.
아침? 아침 찜닭? 찜닭. 네, 저희 활동할 때 한번 아침에 찜닭 먹어본 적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새벽, 새벽 산업 끝나고.
아, 찜닭 먹었네. 시켜 먹었어.
네.
맞아요, 뮤뱅 때.
첫날인가?
맞아요, 맞아요.
뮤벤, 뮤벤.
어, 첫날. 맞아요.
삼 인분 하나, 삼 인분 하나 시켰는데 사 인분 두 개 와가지고.
삼 인분 시켰는데
<laughs> 사, 사, 삼 인분 하나 시켰는데 사 인분 두 개 와가지고.
삼 인분 두 개.
총 팔 인분이 온 거죠.
맞아요. 그래서 그랬, 그랬었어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 막방이에요.
그리고 또
아, 맞아요.
아,
아, 어디 안 가요. 어디 안 가요.
네.
어, 그거 그 뭐지?
내년 이십오 일에 해가지고.
가요 되죠?
가야 되죠?
음.
아, 가야 되죠.
나갑니다. 오!
어,
예.
아, 그게 그거예요?
네.
어.
아.
벌써 이 년 전이네요.
<laughs> 뭐 이 년 전?
네.
어, 벌써.
대박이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아.
아, 아,
그거다, 그거다.
Never Cry 이거 아니야?
맞다.
대박이다.
르네분들이 엄청 좋아해 주시던데.
아, 그때 하루 진짜 완전 애기였어.
그거
맞아, 맞아.
그때
진짜 너무 귀여웠어.
근데 오늘 막방 뭐 할까요?
막방?
막방 근데 뭐
빵.
여러분, 미스매치 어느 정도 보고 싶어요?
아,
아, 이백 퍼센트?
어떡해.
르네가 원한다면 해야겠는데?
그러면
지금
몬스터
저희
막방이니까
하라 몬스터.
미스매치 할까요?
지금, 지금 좀 보여드릴까요?
바로 엠씨 주주.
오케이. 네, 그러면은
너 왜 여기 있어?
너가 왜 여기 있어? 나 여기잖아. 아, 너 여기야. 너 뒤에야.
아, 딱히 두 명이 없어서 헷갈릴 수도 있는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Let's go.
Music start!
눈빛이 말투 도망가는 걸음 너를 마주친 순간 I know you're something right. 내가 다가가면 뭘 어쩔까봐 좋아했듯이 어떻게 생각해 이럴 때 무심해 꿈속에서도 너를 또 만날 수 있도록 Met you twenty-four seven 그녀 나를 더 할 거야.
Yeah.
역시 재밌네.
이모트는 아웃 대신 정하나.
예.
또 미스매치 무대를 어디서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기회가 된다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스매치.
가요대전 때 하면 되겠다. 가요대전 때.
아, 그러네.
그쵸?
어, 예쁠 것 같아요.
음.
약속 약속. 제가 지금 정했어요.
오케이.
<laughs> 하는 걸로.
근데 여기서 말하면 하, 하게 될 수도 있어요.
말하면 할 수 있어요.
막방 뭐 퍼포먼스 때 뭐 약간 엔딩 요정이라든지
뭐 추천해주세요. 뭐 있어요? 귀여운
귀여운 게 좋아요.
그 얼굴 이거? 아, 그 저형 케이형 얼굴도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좋은데?
음.
지금 연습해보자.
지금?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은 루나틱
그러면은 그 루나틱 끝났다 찍어 바로 가운데 모여가지고
음, cry for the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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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going crazy.
We going crazy 하고 모여서.
힘든데?
시간이 없다. <laughs>
그러네. 제가 제일 밑에 갈게요.
잘했다.
하가 하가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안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아니 아니 알겠어. 근데 지금 보여주면
그래요?
예.
아
이거는 누군가 누워야 돼요.
오케이.
그래야 제가 누울게요.
잡을 수 있을까?
카메라는 괜찮아. 어떻게든.
근데 지금 미리 보여주면 좀 그렇지 않아?
네.
아니, 알았어요.
좋아.
됐어요?
뭐, 이렇게.
하자. 그럼
그러면은 그 사녹 때는 저형 케이형 얼굴도
안 되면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근데 그냥 손으로 포즈하고.
어, 저 괜찮아요. 죄송해요. 그 걱정 시켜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완전.
한국에서 그 콘텐츠 많이 나왔잖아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다 재밌었다는 말이죠?
이번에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유닛도 많이 했고 단체도 많이 찍었고.
맞아.
맞아, 맞아.
우주 레코드는
오.
어, 어, 어떤 거 뭐죠? 네. 동화, 아 동화. 어 근데 동화 어떻게 아, 아, 아는? 어, 근데 중국어 노래인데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아.
언젠가.
아.
근데 우주 레코드 진짜 많이 긴장했어. 진짜 유마가 없으면 진짜 기절할 것 같아.
근데 복면가왕 다음 날이었어가지고 긴장 안 하는데 니콜라스 너무 <laughs> 긴장해가지고 너무 귀여웠어요.
아침부터 계속 노래 부르고 있었어.
<laughs> 맞아 맞아.
어.
근데 그때 그게 니콜라스는 뭐 짠 거를 거의 안 먹었었어요.
아.
그래서 관리도 잘 하고 이랬었어요.
어.
어, 박수.
촬영 끝나고 나서 바로 치킨, 햄버거 그날 진짜 <laughs> 많이 먹었어요.
끝나고 바로 먹었어.
아, 위주언이 자꾸 뭐였지?
와.
아침 냄새?
주말 아침 냄새?
주말 아침 냄새. 우리 둘이 아무도 몰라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주말에.
아, 이거 아닌데.
슈돌?
아, 훈화 형이랑 하루하랑.
아, 슈돌.
그거 진짜 둘이 긴장 많이 했어요. 진짜 어린 친구랑.
어린 친구가 세 명이 있었잖아요.
어? 네?
어린 친구가 세 명.
아 맞네.
아니, 두 명인데요.
<laughs> 맞네.
두 명인데요.
세 명.
근데 한국말로 어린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거 거의 처음이었어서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맘마?
맘마?
엄마도 처음 들었어요.
자장가?
자장가를 올려가지고 미스매치 불렀죠. 네,
재밌었어요.
어.
재밌었습니다.
네.
거기서 르네 반응 보니까 흠아 형이랑 결혼하고 싶어.
자, 제가 저요, 저요. 저요, 저요.
너랑 결혼하면 힘들 것 같은데? 그래.
마키랑 하루아 같이 찍는 딩글 살롱 되게 재밌었어요.
어. 저희 메이크업 잘했죠?
아, 우리는 약간 예술적 <laughs> 네.
니콜라스 와이프.
저희는 뭐 잘하려고 한 건 아니니까.
맞아 맞아.
네.
우리는 좀 네, 다른 레벨이에요. 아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조금 전에 그 틱톡에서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 연기하는 거 깜짝 놀랐어 갑자기.
연기하는 것도 그렇고
맞아, 마키가 진짜 재밌어 보였어, 연기할 했을 때.
팅글 살롱이라서 이렇게 작은 목소리로 해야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아! 해서 탄지로가 엄청 목소리 커가지고.
맞아요.
포춘십도 있고 와, 어, 그게 아주 기대됩니다.
맞아, 그거는 아직 더 나, 나올 거고.
근데 노출 엄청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음. 아니 <laughs> 근데 왜냐면 운동 아직 안 해가지고 진짜 완전 애기 애기의 몸이라서.
많이 보였어.
<laughs>
하루하는 거의 아티스트 부호 없었어.
그 뭐지? 온천, 야외 온천 때 원래는 그 상의도 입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온천 쪽에서 옷은 입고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해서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벗었어요.
야.
<laughs> 네, 그리고 또 다른 콘텐츠.
뭐 이제 다 복면가왕 이상 긴장하는 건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아직 뮤지션이랑 찍는 콘텐츠가 아직 안 나와서 그거 너무 <laughs> 말랑 읽을래.
맞아요. 저희 아직 안 나온 컨텐츠에서 저희가 성대모사를 한 게 있어요.
아, 맞아 맞아. 음,
아, 성대모사.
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서.
저도 그때 처음 알아가지고
응.
아유, 아,
시간이 네, 저희가 인사 여러분께 좀 가까이 가서 인사드리고
아하, 반줄로.
감기 조심해요.
아프지 마요.
아프지 마.
아프지 마요.
나는 괜찮아.
고마워요.
여러분들 아침부터 고마워요 와줘가지고 맛있는 아침 점심 드세요 여러분.
네.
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앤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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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아, 이따 봐요.
오늘 막방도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고마워요.
아, 아쉽다. 르네도 아프지 마요. 고마워, 르네.
백 퍼센트죠.
참고로 백팔십, 백칠십사.
백팔십이요?
말 혼나왔어.
불미스러워라. 너무 게. 응? 귀엽지 않아? 어. 귀여워. 아, 진짜 유마잡이.
아니 진짜 이마잡이다.
돌아왔다. 앤팀이 너무 좋아서 미치겠어.
위링크 찾아.
위, 아, 에, 위링크 찾아.
위링크 찾아.
위링크 하자.
위링크 찾아.
위링크 찾아.
위링크 찾아.
손가락 빨리 펼쳐서 윤 보여줘.
썩어 빠진 윤. 위링크 찾아.
썩어봐. 위링크 찾아. 너무 좋다. 이제 본방 보러 미친 듯이 올 것 같아.
나, 나 기회가 된다면.
너무 좋아. 어, 맞아. 아니, 어차피 일요일이니까 일요일만 스케줄 빼면 되는 거잖아. 우리도 엠씨석 받아줬으면 좋겠다.
그때쯤 되면 의주도.
어머. 뭐야? 뭐, 렌즈야? 속눈썹이야? 어디, 어디 갔어? 어머, 뭐야?
아, 불미.
아, 진짜 불미스러운 사건인데?
아, 불미.
아니, 헤어지기 직전에 지금.
아, 불미. 아, 앞에 게 떨어졌구나.
어, 앞에 게 떨어졌.
나 사실 여기 거 앞에 것도 아까 들어가기 전에 떨어졌거든?
어, 아이씨, 속눈썹이.
똑같이 대칭으로 떨어졌네, 셋 다?
그럼 됐어, 그럼 됐어. 나 오늘을 살고 싶어, 영원히.
그에 갇혀서 살고 싶어.
앤팀이 너무 좋아서 미치겠어.
아,
오늘 하루 세 시 십 분에 일어나서
지금 눈 뜬, 눈 뜬 지 지금 열네 시간, 열세 시간, 열세 시간?
시간 봐야 돼. 불미스러워.